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 들어야 할 말씀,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말씀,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말씀, 그 말씀에 광주그교회 전의진 목사입니다. 얼마 전에 영화 예고편을 봤습니다. 언힌지드라는 영화인데요. 그 영화를 보니까 어떤 남자가 보복운전을 하면서 화가 나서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영화 리뷰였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처럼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을 그 영화에서 잘 표현해 줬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은 성경에도 화가 나서 어쩔 줄 몰라 했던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왕과 선지자, 제사장 역할을 했던 마지막 사사 중에 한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왕과 선지자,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백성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너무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길을 가지 않고 엉망진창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우리나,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하니 왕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참 화가 날 일이죠. 열받을 일이죠. 자신이 왕 노릇하는데 새로운 왕을 세워주라고 하고 거기다가 아들들 욕까지 해가면서 새로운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거, 그 사무엘의 심정을 가장 잘 표현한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니까 그 정도로 표현한 것 같고 아주 열받아 죽겠다, 이것이 사무엘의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열받았을 때 도대체 무엇을 했는가를 오늘 좀 보려고 하는데요. 사무엘이 그렇게 열이 받는 순간에 무엇을 하냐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죠. 화가 난다고 백성들을 때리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을 감금하지도 않았고 백성들에게 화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기도했죠. 그렇게 기도했을 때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치 예전 드라마 아프냐? 나도 아프다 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사무엘이 기도했을 때 화가 났던 것이 누그러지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의 인생을 살펴보면 화가 날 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다른 왕을 세워주려고 했지만 사무엘은 사울왕을 세우고 다윗왕을 세우는 지도자의 역할을 계속해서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뢰는 역할을 하게 되죠.
사람들이 사무엘은 끝났다, 자식들도 끝났다, 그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는 사무엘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화가 나고 열받고 어떤 감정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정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 그 문제들의 해결을 받고 다시 한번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사무엘과 같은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화가 날 때 기도하십시오.